자, 이번 시간에는 예, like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검색어를 전체를 주지 않고 일단 패턴을 사용해서 매칭해서 검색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null 값을 처리할 때 query나 예, null 값을 다루는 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null 함수. 숫자 계산할 때 column에 null 값이 있을 경우에 부정한 값, 부정확한 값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합 함수 중에 group by와 hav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ke 검색은 정확한 키워드를 예, 모를 경우에 일부만으로 검색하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와일드 카드를 사용해서 패턴 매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elect column명 from table where column명 like pattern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와일드 카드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퍼센트와 underscore가 있습니다. 그래서 퍼센트는 예, 여러 자에 매칭할 수 할 때 사용하는 거고, 예, underscore는 한 글자에 매칭할 때 사용합니다. 자, 참고로 like 검색은 편리한 반면 디비엠에스에 굉장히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예, like의 or라든지 또는 다양한 형태의 논리 조건을 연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select from 하면서 예, column명 일에 나오는 값 or column명 이의 like 값 or 이런 형태로 연결하면 디비의 부담이 급속하게 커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 보통 자제하는데요. 예, 이런 query가 꼭 필요하면 full text search와 같은 예, 고급 예, like 패턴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like 검색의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가 K로 시작하는 예, 국가 코드를 보여달라는 거죠. 그 다음 역시 또 K로 끝나는, 종료하는 국가 코드를 찾아서 보여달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K 코드, K라는 글자가 중간에 들어있는 국가 코드를 찾아서 보여달라는 겁니다. 자, 이때 각각에 대한 매칭은 K 퍼센트. 자, 이 경우에는 K가 글자 뒤에 모든 예, 나머지 글자들이 모두 매칭되는 퍼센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K로 종료하는 모든 국가 코드를 찾고 싶으면 퍼센트 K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K로 K라는 글자가 중간에 들어있는 예, 패턴을 매칭하고 싶으시면 퍼센트 K 퍼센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다음 예제는 국가 코드가 K로 시작하는 세 글자짜리 국가 코드를 찾아서 보여달라는 거죠. 자, 그래서 와일드 카드를 밑줄, underscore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K underscore underscore 해서 이 세 글자가 합이 세 글자로 되는 예, 글자를 찾아서 역시 K로 시작하는 값을 찾아서 보여달라는 거죠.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예, 이렇게 예, like 조건을 오어로 연결시킨 경우에는 디비에 굉장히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제하시는 게 나은데요. 자, 의미만 간단하게 확인하면 country code가 케이오알로 시작하는 예, 모든 패턴과 또는 예, 지역이 케이오알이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모든 패턴을 찾아서 각각 오어시켜서 화면에 뿌려달라는 거죠. 자, 이런 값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되고요. 보통 예, 이후에 나오는 예, text search 예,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like 검색에 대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가 K로 시작하는 예, 국가 코드를 찾아서 모두 보여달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select 예, 국가 코드를만 표현해 달라니까 country code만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city 테이블에서 예, country code가 예, like죠. 자, like 해서 예, K로 시작한다고 했으니 와일드카드 퍼센트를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예, K로 시작하는 예, 것들이 한국 칠십 개를 포함해서 뭐 쿠웨이트 같은 케이더블유티네요. 예, 도시들을 합해서 총 백십 개의 레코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로 끝나는 거니 예, 역시 퍼센트 K가 되겠죠. 예, 그래서 K로 끝나는 예, 국가 코드를 찾아서 출력해 봤더니 예, 총 팔십칠 개의 라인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K가 중간에 들어있다고 했으니 양쪽에다가 퍼센트를 적용한 다음에 예, 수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예, 총 이백육십구 개의 예, 라인이 들어가네요. 중간에 우크라이나 같이 유케이알로 되어 있는 나라들이 표시가 포함이 됐네요. 그래서 총 시작하든지 끝이든지 중간에 넣든지 전체를 합해봤더니 총 이백육십구 개의 도시들이 예, 예, K까지, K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예, K로 시작하는 세 글자 예, 값을 알고 싶다 이거죠. Country code를. 자, 그래서 보시면 K로 시작하는 세 글자라고 했으니까 밑줄, underscore를 두 개를 적용한 다음에 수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백열 개의 나라가 있네요. 자, 이 column이 샘플 디비가 케이오알이 예, 국가 코드가 세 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뭐 값이 틀리진 않지만 이렇게 세 자짜리로 명시해서 보여주면 이렇게 밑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두 글자라면 K 밑줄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죠. 자, 역시 예, 해당되는 레코드가 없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null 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ll이랑 column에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물론 예, 조건에 해당 테이블에서 null 값을 허용하는 경우에만 의미를 가집니다. 만약 검색에서 null 값을 가지는 레코드를 찾고 싶으면 isNull이라는 값을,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역시 null 값이 아닌 값, 그래서 null 값은 제외하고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isNotNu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country 테이블에서 기대 수명이 없는 비어있는 null 값으로 되어 있는 국가의 숫자를 보여달라는 거죠. 자, 카운트를 쓰면 됩니다. 역시 기대 수명이 있는 국가 코드를 보여달라는 거죠. 역시 위에서 봤듯이 isNull, isNotNull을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select count 해서 country, where 해서 life, life expectancy, expectancy 해서 기대 수명을 예, null 값인 값을 찾아서 개수를 세고 역시 예, 기대 수명 값이 안에 들어있는 값을 찾아가지고 역시 개수를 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null 값에 대한 실습을 하겠습니다. Country 테이블에서 기대 수명 값이 null인 레코드를 찾아 이 개수를 세서 출력해 달라는 거네요. 그래서 개수를 센다고 했으니 카운트 함수를 쓰면 되고요. 예, 그래서 country 테이블에서 예, 이 life expectancy 예, 값이 null인 레코드를 찾아서 출력해 달라는 거네요. 예, 총 열일곱 개의 예, 나라가 예, 기대 수명이 예, 값이 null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기대 수명이 값이 들어있는 not null인 레코드는 몇 개인지, 나라가 몇 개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 이백이십이 개의 나라가 기대 수명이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합을 하면 총 이백삼십칠 개의 나라가 되게 돼요. 자, 그래서 예, 이렇게 country 테이블을 예, 카운트를 해봤더니 이백삼십구 개. 그래서 이백이십이 더하기 십칠은 이백삼십구네요. 자, 자, 이번에는 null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ll 함수란 숫자 column을 계산을 해야 될 때 예, column에 null이 들어있는 경우에 이 값을 처리해주는 함수를 말합니다. 자, 보통 null 값이 나오면 예, 주로 다른 숫자, 주로 영이죠. 이를 대체해서 계산값에 문제가 없도록 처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null 함수는 디비엠에스마다 이름이 틀린데요. MySQL은 if null 또는 coalesce, 예, SQL 서버는 is null, 그리고 오라클은 NVL 함수 같은 것을 사용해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SQL 함수나 예, 또는 집합 함수, sum이나 이런 함수들은 자체적으로 null 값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처리를 안 해도 값이 잘 나오는데요. 직접 함수나 query를 만드는 경우에는 null 함수를 써야 됩니다. 자, null 함수에 대해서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ntry 테이블에 기대 수명 값이 있는데요. 이 값의 평균 값을 보여달라는 거죠. 자, 이때 역시 null 값이 들어있는 것과 들어있지 않은 것을 예, 반영한다든지 또는 반영하지 않고 평균 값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life expectancy 해서 AVG, average 값을 적용해서 출력할 수도 있고요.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if null 함수를 써서 예, life expectancy 값이 예, null이면 영으로 대체하는 거죠. 그래서 영으로 대체해서 그 값을 average에 반영하는 예, 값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country 테이블에 기대 수명 값이 들어있는 개수가 몇 개나 되는지 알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카운트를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select count 예, 사용해도 되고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count에서 if null을 사용해서 역시 영으로 대체한 다음에 계산해서 표현하는 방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null 함수에 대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country 테이블의 기대 수명의 평균 값을 예, 보여달라는 거죠. 자, 그래서 select average function을 적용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life expectancy, 예, 기대 수명을 찾아서 이 값들의 각 나라들의 평균 값을 전체 평균이 얼마가 되는지를 출력해 달라는 거네요. 예, 육십육 점 사 세가 됩니다. 예, 육십육 점 오 세가 전체 이 테이블, country 테이블에 있는 모든 예, 나라들의 기대 수명의 평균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지만 총 나라 수의 개수의 합은 예, 카운트를 통해 가지고 나라 수를 셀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 나라는 예, 이백삼십구 개의 레코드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삼십구 개 중에 예, 이전 예제와 같이 총 열일곱 개가 null 값이죠. 예, 그러면 예, 열일곱 개를 제외한 이백이십이 개의 평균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만약 예, null 값을 영으로 대체하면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그래서 그 다음 예제가 됩니다. 그래서 null 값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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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g 예, if null 함수를 사용해서 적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영으로 대체한 다음에 계산하라는 거죠. 자, 자, 숫자가 육십오 세가 아닌, 육십육 점 오 세가 아닌 육십일 점 칠오 세로 되죠. 자, 이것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고 하면 스물두 개의 나라가 null 값이 있기 때문에 계산할 때 빠진 거죠. 예, 그래서 이백이십이 개의 나라에 대한 값이 나온 건데 이번에는 null 값으로 대체했기 때문에 전체 이백삼십구 개의 나라가 전체 레코드가 들어간 거고요. 이 중에서 예, null 값이 나오면 영으로 대체된 다음에 계산이 됐기 때문에 계산이 육십일 세로 낮게 나왔습니다. 역시 상황에 따라 어떤 함수를 적용할 건지를 예, 적용하시면, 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group by와 hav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oup by는 예, 집합 함수에서 가장 강력한 함수인데요. 자, 보통 집, group by를 사용해서 그룹별 연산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구문은 select column명 그리고 집합 함수 이름, column명, from table 이름, group by column명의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제를 보죠. 자, city 테이블에 국가 코드별 도시 숫자를 구하, 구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각 국가 코드별로 예, 도시 숫자가 각각 얼마가 되는지를 보고 싶다는 거죠. 만약 기존에는 이전 예제에서는 케이오알이라고 불리는 예, 국가, 한국이 케이오알로 되어 있는 국가 코드가 몇 개냐? 칠십 개였죠. 그 숫자를 query를 하나를 찾을 수 있었는데 한국은 몇 개고 일본은 몇 개고 중국은 몇 개고 이렇게 쭉 예, 그룹별로 연산을 해서 결과를 보고 싶다면 group by가 굉장히 강력한 기능, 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select country code 그리고 country code의 별로 개수를 세라는 거죠. 그리고 이 city 테이블을 예, 국가 코드별로 group by를 적용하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예, 각 국가 코드별로 실제 몇 개가 나왔는지를 예, grouping해서 계산해서 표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having에 대한 예, 예제를 보도록 하죠. City 테이블에 국가 코드별 도시 숫자를 구해라. 이거는 group by function을 적용하면 되겠네요. 자, 단 해서 예, 칠십 개 이상의 도시가 있는 나라만 표시해 달라는 거네요. 그래서 having 연산을 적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count 예, country code가 칠십이라는 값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having에 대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ving은 예, 집합 연산을 적용한 다음에 조건을 추가해서 결과값을 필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에서 국가 코드별 도시 숫자를 표시한 이후에 예, 국가 코드가 예, 칠십 개 카운트, 각각 도시 숫자가 칠십 개가 넘어가는 나라의 예, 리스트만 표현해 달라면 having 뒤에 count function을 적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country code가 카운트 값이 칠십이 넘어가는 이상이라고 했으니 예, 이렇게 예, 값을 지정을 해주시면 예, 칠십 개가 넘어가는 나라들이 총 열두 개의 나라가 있는 걸로 나오고 있고요. 자, 한국 포함해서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예, like 검색, 패턴을 사용해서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역시 와일드카드는 예, 한자에 매칭하는 underscore, 그리고 여러 자에 매칭하는 퍼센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null 값을 예, 가지고 있는 레코드를 검색할 때 예, is null 또는 null 값은 제외하고 검색하는 is not null을 예, 사용하는 방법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예, null 함수를 쓰는 법을 봤죠. 숫자 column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될 경우에 예, null 값을 예, 나올 경우에는 예, 다른 숫자, 계산에 문제없는 영이라든지 일 같은 기본 숫자로 대체한 다음에 예, 연산을 해서 문제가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예, 마이에스큐엘에는 예, if null, 오라클에는 엠브이엘, 예, 그리고 에스큐엘 서버에는 예, is null 함, 예, is null 함수 같은 것들이 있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집합 함수 중에 강력한 group by 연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별로 도시의 수가 얼마가 되는 건지, 예, 각 나라별로 지역별로 뭐 지디, 지엔피나 지디피의 평균을 알고 싶다든지 이럴 때 group by 연산을 굉장히 예, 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group by를 한 다음에 조건을 적용해서 예, 필터링을 하고 싶으면 having 조건절을 쓸 수가 있습니다.